성매매 기록 없는 경우에도 비자 거부될까? 실제 성매매 관련 형사처벌 전력이 없더라도 외국 비자 심사 과정에서 불이익이 발생할 수 있는지, 비자 발급 여부는 단순한 전과 유무뿐 아니라 신청인의 전반적 신뢰도와 진술의 일관성, 제출 서류의 진실성 등을 종합적으로 판단하므로 과거 단속 이력, 수사 대상 이력, 관계기관 정보 공유 등으로 인해 범죄 기록이 형성되지 않았더라도 성매매 연루 정황이 확인되면 비자 기각 사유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미국이나 영국, 캐나다처럼 심사 과정에서 인터뷰나 보충자료 요청을 통해 신청인의 경력과 출입국 이력을 면밀히 검토하는 국가의 경우 기록이 없더라도 본인이 답변 과정에서 과거 행위에 대해 모순된 설명을 하거나 대사관 측이 다른 경로로 연루 정황을 확보한 경우에는 비자 발급이 거절될 수 있습니다. 또한 형사처벌 전력이 없더라도 과거 입국 거부, 조사 이력, 출국 금지 등 행정조치가 있었던 경우도 심사 불이익으로 작용할 수 있으므로 명확한 혐의 없음에도 이전의 수사 경과가 출입국 관련 시스템에 남아있다면 해명자료 준비가 필요하며 사전에 범죄기록 조회서 외에도 행정이력이나 수사경과 요약본 등 보완 자료를 확보해 투명하고 일관된 설명을 준비하는 것이 비자 발급 가능성을 높이는 데 효과적입니다.